저희 멤버들이 연기에 다 관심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 다 잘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제일 가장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네, 제가 처음에 대본을 딱 받았을 때 성격이 너무 저랑 정반대여서 이걸 어떻게 풀어 나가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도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우선 그래도 현실적으로 그래도 적당한 돈을 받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가족들의 건강을 좀 챙길 것 같고요. 세 번째는 저의 키를 조금만 늘려주셨으면 해서 <laughs> 그렇게 빌고 싶습니다. 네, 제가 처음으로 작은 역할에만 도전하다가 이제 큰 역할에 처음으로 도전하는 건데 많은 분들께서 큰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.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시청자 여러분, 저희 틴탑도 아침부터 아침까지 나왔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네, 저희 웹드라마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